둘째 날 아침입니다. 8시 53분. 아침 일찍 깼지만 조금 더 닝기적거리다가 나왔고요. 이제 아침은 편의점에서 간단히 뭐 좀 사먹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어제 못다 걸은 36코스 완주하고 37코스까지 완주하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거리는 마찬가지로 한 20km 중반대 될 것 같고요. 이제 좀만 올라가면 산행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오랜만에 이렇게 등산 스틱도 장만해봤습니다. 여기 염산면의 유일한 편의점 CU가 크게 자리하고 있고요. 새벽 2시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 늦게 여기서 해결하고 오늘 아침도 여기서 먹고 다시 이제 본격 둘째 날 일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제는 바람이 엄청 불어서 추웠고 오늘은 아침 기온이 확 떨어졌는데 어제랑 똑같은 옷이죠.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 다행히 걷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는 영광 염산의 설도항이라는 곳입니다. 이렇게 수산시장이 있고요. 여기서 바로 먹을 수 있나 봐요. 회를 사서. 아침 9시 반부터 분주한 모습. 36코스. 어제 못 걸은 거리부터 여기까지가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8.7km 나오네요. 1시간 반 만에 8.7km 걸어가지고 완주했습니다. 36코스를 완주했고요. 자, 이제 37코스 바로 19.9km라고 하는데 오늘의 이제 메인이죠. 따라가기 눌렀습니다. 삥 둘러가는 거예요. 만약에 직선으로 간다면은 가까운데 염전하면 신안만 먼저 떠올렸는데 이곳 전남 영광도 천일염 산지고 이곳 영광도 염산에 되게 유명한 산지라는 거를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아, 예쁘네요 여기. 오늘도 어제처럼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습니다. 아, 해안가만 주구장창 걷고 있는데요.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앞으로 나아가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작은 산을 하나 넘어가는데요. 아, 그나마 이제 몸으로 부딪히는 바람이 이럴 때나 좀 적지 아무래도 저항이 커서 더 힘듭니다. 현재 시각 오후 2시고 만약에 한 번 더 쉰다고 해도 4시쯤에는 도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산을 돌아 나오니깐요, 풍력 발전기들이 많이 보입니다. 풍력 발전 단지인가 봐요. 바람이 잘 부니까 풍력 발전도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와, 본격적으로 풍력 발전 단지를 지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장관이네요, 실제로 보니까. 또 여름에는 그늘도 제대로 없고 너무 더울 테니까 진짜 한 이맘때 10월, 11월이 딱 걷기 좋은 시즌이긴 한데, 염전이 일조량만 좋으면 되는 줄 알았더니 생각해보니까 바람도 잘 불어야 되잖아요. 염전이 되게 발달된 지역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또 알 수 있겠습니다. 37코스 후반부에 들어섰는데요. 이렇게 여기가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요. 갈 때 억새숲도 예쁘고요. 막바지 힘들 때 좀 힘을 낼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 30분 전까지만 해도 오늘 이대로 끝나긴 너무 아쉽다, 한 5km, 6km만 더 걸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솔직히 좀 지겹기도 하고 힘듭니다. 힘들고 무엇보다 더 걷고 싶어도 38코스의 경우는 중간에 버스 타거나 뭐 그럴 수 있는 중간 지점이 없더라고요. 만약에 37코스 기점부터 오늘 일찍 시작했다면 무리해서라도 38까지 뭐 완주를 할 수 있었겠지만 지금 상황으로는 무리고요. 버스를 기다려서 버스 타고 영광터미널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인간적으로 너무 멀고 힘드네요. 오늘 11월 6일 기준 3시 37분인데요. 이슈가 있다면 미국 대선 결과가 트럼프 당선 확실시로 지금 나왔다는 거. 네, 중요한 건 이제 제가 바로 무사히 잘 돌아갈 수 있느냐. 배도 고프고요, 목도 마르고. 종점마다 차를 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기가 이제 하사 69 마을이라고 합니다. 네, 서해랑길 37코스 완주했습니다. 완주. 빠르게 사진 찍고 버스 타러, 버스가 오기 전에 언제 올지 모르지만 일단 오늘 목표는 성공했고요. 37 완주까지 성공했고 오늘도 6시간 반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키로수로는 29가 넘었네요. 네, 아주 좋았어요 오늘은. 여기가 바로 하사 6구 마을회관 같고요. 정류장이라고 합니다. 지도상으로 여기가 버스 정류장인데 버스 시간표도 없고 사람도 안 보이고요. 아, 여기 있다. 다행히 밤까지. 지금 3시 41분인데 영광 출발. 아, 차는 다행히 좀 있습니다. 영광에서 출발한 게 있으니까 잘하면 이따 22분 좀 이따 올 수도 있겠어요. 아, 시간표 다행히 밤까지 있습니다. 걷고 나면 더 땀 때문에 체온이 금방 또 뺏겨서. 영광 버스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계획대로 착착착 됐습니다. 영광 종합버스터미널 처음입니다. 처음 와보는 동네고 사실 더 남쪽에 있는 도시라 생각했는데요. 제가 한국지리 올 1등급 잘 하지만 한평 위에 있는 곳이었다. 이번 기회에 확실히 알고 갑니다. 여기 영광 읍내 도착하자마자 제가 가고 있는 곳은 바로 교촌치킨입니다. 방금 카카오에서 교촌치킨 교환권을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저녁은 그걸 먹으려고 합니다. 교촌치킨 도착. 도착했습니다. 영광의 하운드호텔. 여기어때로 예약했고요. 신식 건물이면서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서해랑길 여행하다 보면 모텔은 4만원, 45,000원에 묵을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 두 배 값인 8만원. 포인트며 이런 거 영끌해서 5만원 후반대에 예약했습니다. 조식도 나온다고 해서 괜찮은 것 같고 터미널이랑도 가깝습니다.